자, 여기서 문제는 이제 간혈관종입니다. 간혈관종은 간암과 이제 비슷하게 보여서 자칫 잘못하면 이제 간암으로 이제 오인할 수가 있거든요. 간혈관종이 뭐냐면 이제 간 안에서 혈관 기형의 일종으로서 혈관들이 막 이렇게 뭉쳐져서 대부분 초음파를 보면 이제 보름달처럼 이렇게 하얗게 보입니다. 그러나 어떤 혈관종은 약간 하얗게 보이기도 하고요. 또 어떤 것은 주변 간 색깔과 이제 비슷하긴 하지만 동그란 그런 형체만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. 간혈관종은 이제 간암세포, 즉 악성세포는 없고요. 그 내부는 아주 많은 혈관들, 작은 혈관들이 이제 기형적으로 뭉쳐져 있고요. 이 혈관들을 지지하는 섬유성 기질 조직들이 있습니다. 초음파로 보시면 우측간에 이렇게 동그란 보름달 모양의 하얀 결절이 보이죠. 주변 간은 검게 보이는데 이 부위만 동그란 보름달처럼 하얗게 보입니다. 이것을 고에코 결절이라고 부르고요. 경계도 아주 명확합니다. 또 다른 분의 또 초음파를 봐도 여기도 역시 콩팥 바로 위에 이런 동그란 보름달 모양의 결절이 보이고 있습니다.